자신이 고용한 사람들 그리고 그 외에 비슷한 일로 고용된 사람들을 대표해서 위원장으로서 이 데메드리오가 모아놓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의 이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바울이라고 하는 자가 에베소뿐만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권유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고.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해질 위험에 빠지게 된다. 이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고 하니까 우리가 손으로 정교하게 만든 이 모든 것들이 수포로 돌아가게 된다 하면서 사람들을 위기의식 가운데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 일에 대해서 그렇게 그냥 안일하게 그 사람이 말 전하는 거하고 우리가 지금 생업하고 그게 직접적인 연관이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고 격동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독으로 하면 힘이 없으니까 연합하여서, 단독으로 하면 힘이 없으니까 연합하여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연합하는 것처럼 연합해가지고 대표자를 세우고 그를 통해서 자기들의 주장을 관철시키고 하는 이러한 것들. 당시 5월 한 달 동안 축제가 벌어지면서 아데미 여신의 이 신상 앞에 많은 제물들, 그리고 또 우상, 여기 우리 지금 이 책에 우리 개역 개정판에서는 은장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음 그 전 버전이었던 개역 성경에는 은장색, 은감실, 은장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아데미 여신의 모양 신상뿐만 아니라 그 아데미 여신을 모신 신전 모양. 그런데 우스운 것은 신전 모양 값보다 그 속에 있는 이 우상이 더 둘 중에서 값을 치자면 어떤 것이 더 수고가 많이 들어가고 더 많이 재료가 들어가겠습니까? 값으로 보자면 신전 모양이 파르테논 신전보다 4배나 컸던 화려하기 그지없는 높이가 20m나 되는 기둥이 100개가 있는 어마어마한 신전이죠. 그 20m짜리 돌기둥을 만들기 위해서는 얇아서는 안 되니까 성인 한 두세 명이 손을 이렇게 잡아도 이 지름을 다 돌지 못할 만큼 어마어마한 그 기둥이 100여 개가 넘었으니까 그 신전 모양을 만들려고 하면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수고도 더 많이 들어가고 했을 텐데, 그 우리가 생각할 때 값은 신전 모양이 훨씬 더 고가이고, 그 다음에 그 속에다가 안치하는 여러 가지 신들, 특별하게 아데미 여신의 신상은 하나 만드니까 값이 쌀 것 같은데도 전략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신전 모양은 싸게 팔고 한 10,000원에 팔고, 그리고 우상은 아주 정교하게 새겨가지고 값을 비싸게 만들. 신전 모양의 신전은, 빈 신전은 사람들이 섬길 제사드릴 아무런 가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전을 사다가 놓고 거기에다가 주기적으로 금신상, 은신상, 동신상으로, 나무신상으로 얘들이 좋아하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눈 좀 더 크게 만들어가지고 아이들에게도 우상, 가족 숫자대로 지인들 뭐 해가지고 해마다 철마다 봄, 가을로 이렇게 우상을 팔아대니 사람들이 거기에 그냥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요즘도 다 그래요. 우리가 그냥 비쌀 것 같은 것들은 아주 싸게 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한 달에 뭐 10,000원 이하, 뭐 10,000원 정도, 20,000원 정도 월 이렇게 렌트비, 리스비 내서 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게 10년 한번 쭉 계산해 보면 어마어마한 것이죠. 그런 식으로 해서 부르는 게 값이었던, 장사가 아주 잘 됐던 그런 이 아데미 모형 신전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팔았는데 갑자기 매출 부진이 이제 보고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매출이 부진한다라고 하는 보고가 나게 되고 그 원인을 찾아서 보니까 바울이 했던 그 말의 영향이, 바울이 했던 그 말만 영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대단한 일이었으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고 마술사들이 돌아오고 마술책들이 불사르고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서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되고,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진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묵혀두고 뚜껑 덮어두면 잠잠하는 것이 아니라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테스탄트 교회가 막 격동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이제 내일부터 사전투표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끌어 달라고 좋은 사람 우리가 뽑아야 됩니다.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그냥 정치는 정치고 종교는 종교다? 누가 이것을 주장했는데? 종교 분리의 원칙이 어디서 나왔는데요? 종교가 너무 세지니까, 종교가 전부니까, 그래서 자기들이 위축되어 가지고 종교 분리의 원칙. 처음부터 기독교는 철저하게 정치적이었습니다. 아시잖아요. 기독교는 하나님은 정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르게 인도하시고 공평하게 하시고 공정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려야 그게 온전한 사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막 그냥 소수 집단들에 의해서 별 정당, 뭐 어떻게 나라의 정당이 57cm 투표용지에도 못 들어갈 만큼 많아가지고 이제 손으로 21세기인데 손으로 그걸 계산해야 된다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아무리 다당제라고 하지만 이런 속에서 뭐 30개가 넘어가는 정당 중에서 도대체 뭘 뽑겠다고요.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시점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중심을 딱 잡고 정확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실 하나님의 사람을 잘 뽑아서, 그래서 이 방치하지 아니하도록, 나라가 그냥 마음대로 가지 아니하도록, 전직 대통령까지 일어나가지고 막 선거운동하고 다니고 막 이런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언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뭐였는가? 생계 위협으로 끝나지 않겠다 해서 망한다, 뿌리부터 흔들릴 수 있다, 민속 문화를 보존해야 된다. 우리가 이 아데미 이 축제는 민속 문화다. 이게 우상 숭배하는 게 아니다. 자꾸 자기 회원들한테, 자기 직원들한테, 직공들한테 사람 자꾸 말을 되새기게 만드는 겁니다. 입에다 넣어주는 대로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활주일 우리 어린 자녀들이 불광천 다니면서 그냥 뭐 선물, 계란 그게 나눠줘서는 안 된다. 정확하게 우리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말을 입에다 딱 담아주어서, 그래서 선언하게 하고 증언하게 하고 훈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그 우상업자들이 영업이 천해질 위험에 빠지게 된다. 데메드리오는 정말 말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말이 성경책에 기록되었으니까, 그의 말이 악한 말이지만 성경책에 기록되었으니까 누가는 그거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기록으로 남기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데미 신전도 무시당하게 된다. 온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우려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아데미 여신의 우상의 위엄이 떨어질 정도라면 그 신은 살아있는 신이겠습니까? 사무엘상 5장에 아시잖아요. 블레셋의 신 다곤, 그 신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호와 궤 앞에서, 하나님의 법궤 앞에서 쓰러져 가지고 목이 잘리고 손목이 날아가고, 목이 날아가고 손발이 끊어지게 되고, 그래가지고 문지방에 걸터 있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문지방을 안 밟고 넘어간.
우리도 어렸을 때 문지방 밟고 다니지 마라 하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 문지방에 귀신들이 살고 있다. 문지방에 귀신들이 살고 있어가지고 그 밟고 다니면 해당한다. 별 정말 말도 안 되는 <coughs> 잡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신이라는 거예요. 다곤 신이 잡귀의 도움을 받아야 연명하는 그런 신은 무능한 신. 기드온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회파했을 때 마을 사람들이 분노해가지고 그 집을 쳐들어갔을 때 아버지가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그가 내 아들에게 벌을 내릴 거다. 그래서 아들 이름을 여룹바알이라고 했다. 여룹바알이 뭡니까? 바알과 싸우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우리나라가 뭐 경제 매뒤 안에 들어있고 뭐 그리고 자유민주주의가 가만히 있어도 지켜지는 그런 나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격동했습니다. 동족 상잔으로 완전히 국민들의 이 얼마나 많은 거기 파생된 뿌리들이 얼마나 많이 다치고 아파했는데 지키지 않으면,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피로서 지키지 않으면 순식간에, 이건 협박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바울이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다. 자기의 위엄조차 지키지 못하는 게 무슨 신이냐. 죽은 잡신에 불과하다. 그것은 하나님은 그러기 때문에 물건 만들지 말라고, 형상 만들지 말라고 한 거 아니냐. 우상 하나에 모든 것을 걸고 있는, 눈 뒤집혀서 분노가 가득하고 자기들이 왜 모여있는지도 모르고 그러면서 큰 소리로, 여기 보시면 32절에 왜 모였는지도 모르면서 2시간 동안이나 큰 아데미 여신이여 하고 2시간 동안 아데미 여신, 아데미 여신, 아데미 여신 하고 그 한 말만 했어요. 한 말만. 그렇게 구호를 외치고 결집하고 자기의 세를 과시하고 그랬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장 850명과 같이 똑같은 짝이 난 거죠. 아무런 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어떤 신이, 어떤 잡신이 불러가지고 내가 여기 있다 말하는 신이 있겠습니까? 다 만들어진 건데. 사람의 필요 때문에 아주 정교하게 오랜 시간 1000년, 2000년 걸쳐서 종교화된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들은 그렇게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정교하고 사람들이 그런 많은 것들을 헤쳐나오면서 아주 공교화되었습니다. 그런 것들, 우리 교회만, 우리 뒤쪽만 시루매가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강화도에도 시루매 증산이 있더라고요. 예, 증산. 예, 그래가지고 봄이면 여기서 또 이팝나무 그 길에서 축제합니다.
씨름의 증산이 우리를 지켜주는 게 아니거든. 증산이 우리를 지켜주는 거 아닙니다. 나무가 지켜주는 거 아니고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하나님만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음의 백성들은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문화, 무슨 어떤 답사, 어떤 여행, 이러한 것들이 지켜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람의 필요 때문에 생겨나지 아니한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그 주님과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그 길이, 그 대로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이, 하나님의 은총이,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또 만개하는, 그냥 하루 사이에 온통 길이 다 꽃으로 가득한 것처럼 하나님의 은총만이 우리의 삶의 향기가 되고 우리 삶의 능력이 되고 우리 삶의 표대가 되고 우리 삶의 방향이 되고 우리 삶이 가야 할 그 길이 되는 이 도 때문에 망하는 잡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길을 허락하신 그 은총 가운데 오늘 또 강건하게 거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